네, 십이 번 풀겠습니다. 어떤 기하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소연이는 분모를 잘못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고요. 은정이는 분자를 잘못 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처음 분수를 순환소수로 바꾸는 건데요. 우선 소연이를 보겠습니다. 소연이는 분모분의 분자 중에서 누구를 똑바로 본 거죠? 분모는 잘못 봤으니까 분자는 똑바로 본 거죠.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영 점 오팔삼 도트니까 구백분의 오백팔십삼에서 오십팔을 빼면 오백이십오죠. 이때 오백이십오를 갖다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하분수를 보는데 분모를 잘못 봤기 때문에 기하분수의 분모와 기하분수의 분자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 약분을 해주시면 음, 오로 약분을 먼저 하겠습니다. 백팔십이고요. 일, 영, 오가 되고요. 삼으로 약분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일하고 오를 더하면 삼의 배수거든요. 그래서 삼십오가 되고요. 육십이 됩니다. 어, 이거 또 되네요. 오, 칠, 삼십오, 오에 아, 아까 여기 또 오로 약분 됐던 거고요. 오십이. 아, 그래서 분자는 분모는 잘못 봤으니까 분자만 갖고 오겠습니다. 칠이었네요. 분자가 칠이었고요. 어, 은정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은정이는 분모하고 분자인데 분자를 잘못 봤습니다. 그러면 분모만 갖다 쓰면 되겠죠. 구십분의 팔십일 빼기 팔이니까 칠십삼이죠. 약분할 거 더 이상 없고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분모만 갖다 쓰겠습니다. 그러면 처음 분수는 구십분의 칠이었던 거죠. 그러면 구분의 칠 곱하기 십분의 일로 보시고요. 영 점 칠 도트에 십분의 일이니까 하나 밀리면 영 점 영칠 도트 이렇게 해서 영 점 영칠 도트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